네, 안녕하세요. 준 팀장입니다. 여러분, 며칠간 시장은요, 바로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사실상 전일 미 증시도 휴장 이후에는 좀 조정을 받는 흐름이었습니다. 사실 뭐 건강한 조정이 좀 있어야지만 또 올라가는 법이니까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파나진 좀 관련해서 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어때요? 3월 달에 한번 크게 오른 적이 있었죠. 이때요. 이때가 언제였냐면요. 바로 경영권 관련해서 앞서서 분쟁 피소 사실을 공시하는 가운데 주가가 크게 한번 상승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때 이 분쟁이요, 이 소액주주 연합의 승리로 마무리되면서 같은 해 4월 달이었죠. 창업자였던 이 김성기 대표가 해임이 되고 또 소액주주 연합 소속 소액주주인 김명철 대표가 신임 대표로 선임이 됐었습니다. 뭐 이런저런 이슈 때문에 한번 크게 오름세를 보이다가 잠시 횡보하는가 싶더니 다시 한번 떨어지고, 그렇죠? 올라가고 완전히 흘러내리는 분위기였단 말이죠. 결국 저점을 찍었는데 이후에 자 6월 들어오고 나서 좀 지나갔는가 싶더니 바로 어제도 이렇게 장대 양봉 나와줬는데 갭을 띄워주면서 오늘 전일 대비 무려 29% 이상이나 크게 급등했다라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투자하신 분들이 어떤 또 이슈가 터져서 이렇게 오르고 있는 것인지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여러분 다른 것보다도요, 일단은 경영권 이슈가 한번 크게 나온 적이 있었잖아요. 다시 한번 이 경영권 관련된 분쟁이 이슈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르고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 김성기 그 대표하고 이 소액주주연합의 지분 차이가 그리 크지 않았어요. 자, 아무래도 민감한 상황이다 보니 다시 한번 경영권 분쟁이 이슈가 된 거죠. 여러분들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요, 여러분들은요 이런 오르고 내리고 하는 거 너무 여기 신경 쓰지는 마세요. 왜냐? 늘 주식은 여러분 등락을 반복하게 되어 있고 확장과 수렴을 반복하기 때문에 내가 어느 시점에서 어느 타이밍에 뭐 매도하고 익절하고 이게 중요한 거지, 항상 주가는 여러분 한 번에 크게 가는 것도 없고요, 계속 떨어진 것도 없어요. 늘 등락을 반복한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 차이가 있을 뿐이죠. 자, 여러분들은요 지금 이 자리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된 거예요. 오늘 이렇게 고점 찍은 자리요. 자, 이 자료 내가 매도하는 게 그럼 맞아요? 아니면 그냥 한번 가져가 볼까요? 추가적으로 매수할까요? 한번 고민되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 고민으로 끝내지 마시고 대응만 잘 하시면 되는 거고요. 특히나 이 파나진이 좀 가지고 있는 최근에 나온 좀 정보가 하나 있습니다. 그럼 이 정보가 왜 필요하냐면요, 이제 앞으로 또 주가가요 어떻게 될까요? 다시 한번 갭 띄워준 상태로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잖아요. 구체적인 방법, 그렇죠? 또 이슈, 재료, 모멘텀 등등등등. 자, 이 재료를 한 번에 모아둔 게 있단 말이죠. PDF 파일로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보이시죠, 여러분? 이 자료를 꼭 가지고 가셔야지만, 특히 정보에 평상시 느리신 분들이나 번번 타이밍 놓치셨던 분들은 가져가시는 편을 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파나진이고요. 정보는 무료 말씀드렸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그냥 파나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돼요. 어렵지 않으시죠? 그럼 제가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드리는데요. 여러분 왜 대응 방법이 필요한지 아세요? 아니, 세력이란 놈들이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그냥 막 흔들면서 갈란 말이죠. 이때 개미털기 당하지도 않고 여러분 대응하실 수 있도록 대응 전략 그래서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혼자서 하지 마시라고 제가 충분히 소통을 통해서 뭐 해드린다는 거요? 그렇죠. 피드백까지도 해드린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정보를 받고 직접 확인해 보시고 대응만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잠시 기사 좀 보고 가겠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거 아니에요. 파나진 주가가 그동안 고점을 한 3월에 찍고 난 이후에 쭉 내려왔잖아요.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6월 3개월 만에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바로 뭐다? 경영권 분쟁 이슈가 재점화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이런 재료가 한 번씩 나와줄 때마다 주가는요 늘 기대감이 실리면서 반영이 되어 있고요. 그러고 나서 또 등락을 반복하면서 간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 이슈가 나왔을 때 이때 잡고 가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이슈가 나오더라도 그냥 지켜보고 있다가 기회를 다 놓치고 나서 뒤늦게 아, 아니다 싶어서 들어오신 분들이 계시단 말이죠. 여러분은 오히려 미리미리 정보를 받고 대응하시는 편을 택하시라 말씀드리는 분이 뭐다? 사전에 미리 정보를 받으신 분들은 여유 있게 대응하실 수가 있는데 그러지 못하신 분들은 늘 쫓겨서 추격 매수하시는 분들이 그만큼 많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만큼은 흔들리지 마시고요. 네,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자, 그동안 보세요, 여러분. 3월에 한번 크게 이슈 터진 이후에 횡보하고 떨어지긴 했어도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이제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자, 이때 이 추세가 여러분 한 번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잡아주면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생각하신 거 그 이상으로요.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여러분 앞에 있느냐 아니면 없느냐 부분인데, 이렇게 정리된 자료가 준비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또 불안해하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파나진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010-2158-1710으로 그냥 파나라고 보내주세요. 간단하게. 제가 여러분 일단은 이 정보를 꼭 받아가시고요. 저랑 차근차근히 대응하신다면 이번 주중 후반 가운데 충분히 이 종목은요 더 크게 갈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런 종목일수록 어때요? 반드시 이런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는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이 그만큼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받아가셔서 대응하시되 혹시 이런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인 질문이라든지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실 텐데 이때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 어느 순간 상관없습니다. 편한 시간대에 저한테 따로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또 확인하는 대로 자세하게 답변 드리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여러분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 하는 앞으로 10배 이상 오르는 종목이죠. 바로 급등 테마주 지금 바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2023년도 그렇죠? 지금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지금부터 무려 10배 이상 크게 오르는 주도 테마 급등주 딱 한 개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급하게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꾸준하게 연락을 주고받고 하셨던 분들, 특히 추천 종목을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입니다. 이 한 개만 제대로 알게 되면 당연히 그 이상의 효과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입니다. 당연히 여러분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 이 템버거 테마라 보시면 되는데요. 대형 호재만 무려 16개가 넘고요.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 특히 2차전지 K배터리 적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특히 세력들은요, 이에 놓칠세라 이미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주가가 최소 5배에서는 10배 이상까지 오르는 무조건 뛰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특히 올해 이 바닥권 급등주 발굴 및 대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이 손절, 이 리스크 위험 부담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 뭐예요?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셨던 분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반대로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당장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그렇죠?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데요. 특히 여러분 어때요? 많은 분들이 지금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최근에 급등했던 종목들 차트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바로 이렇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점진적으로 올라가더니 크게 오르는, 그렇죠? 이런 패턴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들, 바로 뭐 제2의 셀바스 AI라 보시면 되는데, 이 종목 또한 바닥을 다져왔고, 그렇죠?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크게 오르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한마디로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정말로 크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또 그리고 최근에 가장 핫한 종목 중에서도 여러분 어때요? 제2의 코난 테크놀로지. 자, 이 종목 또한 여러분 12월 초반에 18,000원대, 그렇죠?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의 최근에 올랐던 흐름상 얼마요? 15만 7,700원까지 올랐다라는 거죠. 엄청난 수익을 보셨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최근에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매수를 끝낸 종목이기도 하는데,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이 템버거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 근데 이 종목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유보율이요, 무려 8,000%가 넘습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크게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있진 않잖아요. 이미 세력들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자, 세력 매집 완료 자체가 100% 이상의 이 상승 슈팅 가능성을 보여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굳이 세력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앞으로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매우 높고요. 더군다나 이 품절주라는 거죠, 여러분. 물량이 한마디로 거의 없습니다. 애초에 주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무증한다, 뭐 인수합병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 이렇게 매수가를 걸어놔도 여러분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는 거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마치 노터스가 유연상 할 때도 사람들이 뒤늦게 뭐 2만 원대에서 3만 원대에 들어가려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데 점상하고 계속 오르고 또 내가 얼마나 매수를 높게 걸어놔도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런 사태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 품절주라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무상증자 공시 발표 예정이 돼 있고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다시 한번 주식시장 뒤집어질 때 우리 주주님들, 나는 이미 받았기 때문에 매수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여러분 가만히 계시더라도 남들은 다 안절부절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이 저가에서 매수를 하고, 그쵸? 천정부지로 올라갈 때 여유있게 팔짱 끼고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 제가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제가 당연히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뭐 하고 있어요? 추천 베스트 선물 드리고 있잖아요. 그 결과가 뭐예요? 이렇게 여러분 인증샷을 통해서 수익 난 거 저한테 보내주고 계시고, 그쵸? 제가 여러분 매달 여러분에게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주주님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실 때마다 저한테 인증샷을 남겨주시는데요. 저는 뭐 감사 카톡을 받을 때마다 정말로 보람과 뿌듯함을 느끼고 합니다. 제가 이 맛 때문에 종목을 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무엇보다 여러분 제가 저 혼자만 돈 벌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과 더불어서 함께 돈 버니까 정말로 기분도 좋고 보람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제가 딱 한 개만 추천드리고 있는 거니까 지금부터 여러분 정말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그래서 제가요, 이렇게 이 종목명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입니다. 우리 주주님들은요, 지금 보여드린 번호 있죠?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이 종목을 딱 한 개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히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뭐다? 무료입니다. 무료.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이런 약세장에서 꼭 대박 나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계신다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로 안전하고 확실한 정보 좀 받으셔서요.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